Hello NewGen! 저는 우주선이 발사되길 준비하며 우주에 가길 기다리고 있는 신유기라고 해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저의 일상을 보여주면 된다는데 맞나요? 우주에 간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럼 저의 일상을 함께 보시죠. 우주인 브이로그 두둥! 제가 우주에 갔을 때도 이런 영상을 찍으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거기에는 기밀사항들이 많아서 제약이 많아요. 제가 한번 유튜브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몰래 영상을 찍다가 저희 보스에게 혼난 적이 있어요. 다행히도 저희 보스는 저를 용서해 주셨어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하라고 하셨죠. 제 보스예요. 저희 보스는 빌레몬서를 아주 좋아하세요. 빌레몬에게 바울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한 편지를 읽고서 예수님이 우리 보스를 용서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베풀어야 되겠다고 생각하셨대요. 이제 저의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우주에 간다는 건 마냥 신나는 일만은 아니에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단단히 준비해야 돼요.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하죠. 우주에 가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을 연습하고 또 연습해요. 우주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겁이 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소망이에요. 우주에 가면 중력이라고 하는 지구의 힘을 받지 않고 생활하게 되어요. 오랫동안 우주정거장에 있다가 다시 지구에 돌아오면 자꾸만 중력이 있다는 것을 깜빡하게 돼요. 이렇게 자꾸 물건을 떨어뜨리게 되죠. 이게 우주에 있었다면 떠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무튼 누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유다가 믿음을 지키라고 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잊지 않고 믿음을 지켜요.
우리 친구들 우주인 브이로그 잘 보고 있나요? 저는 우주 갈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달력에 표시해가면서 말이에요. 아직 한참이나 남았어요. 저는 그런데 우주 가는 거 말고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있나요? 놀이기구를 탈 수 있을 만큼 키가 자라길 기다리거나 이가 빠지는 것을 기다리거나 생일이나 혹은 수련회를 기다리고 있진 않나요? 베드로도 우리가 꼭 기다려야 되는 것이 있다고 말했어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것이에요. 저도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떨리네요. 저는 이제 몇 시간 후면 우주로 떠나요. 우리 우주팀은 이날을 기다리면서 손꼽아 소망했어요. 아, 얼른 떠나고 싶다! 우리는 진짜 이날을 위해 열심히 준비했어요. 우주인이 되고 싶은 사람에게 게으름이란 없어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라면 지치지도 않는답니다. 여러분, 이번 단원 동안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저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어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 되기를 바랄게요. 자, 가자!
NewGen.